네, 안녕하십니까. 믿고타는중고차의 성준남 전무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인피니티 Q 칠십 삼 점 칠 사륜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연식은 십오 년 등록에 십오 년 모델 차량으로 키로수는 약 삼만 천 킬로미터입니다. 운행을 전혀 안 한 차량이죠. 연식 대비. 완전 무사고 차량에 일 인 혼자 일 인 운전 관리한 차량입니다. 대여 용도 이력, 렌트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에 일 인 신조 차량. 그럼 이 차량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인피니티 Q 칠십 삼 점 칠 사륜 외관 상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외관 본내 돌빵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. 라이트, 안개등 정말 깨끗합니다. 휠 기스 하나 없고요. 타이어 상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운전석 옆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도색 안 들어간 차량이라 차량 상태 깔끔하고요. 휠 상태 깔끔합니다. 뒷타이어 동일하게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. 이거 보이시죠? 사륜 Q 칠십. 조수석 휠 기스 전혀 없고요. 타이어 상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조수석 앞바퀴 상태도 괜찮고요. 차 외관 상태 깔끔합니다. 그럼 실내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인피니티 마크가 보이시죠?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, 여기 보시면 뒷커튼, 핸들, 시트 상태 완벽합니다. 어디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. 이 차량은. 아틀란 내비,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나옵니다. 에어컨 공조기 보이시고요. 운전석, 조수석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.
조수석 트림 깔끔하고요. 실내 썬루프 상태 깔끔합니다. 이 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열 트림도 깔끔하고요. 완전 신차 수준이죠. 코일 매트 깔려있고 뒷좌석 깔끔하고요. 뒤 깔끔합니다. 천장까지 아주 깔끔하고요. 상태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. 그럼 오늘 보여드린 차량 최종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인피니티 Q 칠십 사륜 차량, 삼 점 칠 사륜 차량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에 일 인 혼자 운행한 차량입니다. 렌트 대여 이력 없고요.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. 전혀. 완전 무사고 차량에 십오 년 등록 십오 년 모델 차량입니다. 키로수는 약 삼만 천 킬로미터. 아주 주행이 짧죠? 그럼 이 차량의 가격은 이천팔십만 원입니다. 이천팔십만 원. 저는 제가 직접 매입해가지고 직접 판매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믿고 타는 중고차의 성준남 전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